여러분 안녕하세요. 밴쿠버 유니부동산 임윤희 realtor입니다. 저는 오늘요 지금 어, 폴리곤 개발사가 메이플리지에 자리를 잡고 개발을 한창 진행 중인 Provenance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Provenance라고 하는 이름은 여러분 그렇게 낯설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부터 분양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townhome을 먼저 분양을 시작을 했는데요. 음, 사실 이 Provenance 이 부지 안에는요, townhome뿐만 아니라 뭐 commercial 빌딩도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층 콘도, 또 그리고 어, 클럽하우스를 갖춘 뭐 야외 수영장, 그래서 대단지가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 Provenance 뒤쪽에 보이시는 거는 지금 어, show home이고요. Show home이 어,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미 어, 입주를 한 그런 집들도 있습니다. 어, 여기 있는 집들은 이천이십 년 분양을 해서 어, 이미 들어가 있는 집들이 어, 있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어, Provenance South에서, South에서 phase one은 지난해 연말에 이제 어, 다 sold out이 됐고, phase two에 들어올 townhome이 되겠습니다. 어, 이 개발사에서 아직 정확한 정보들을 많이 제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Provenance South 부지에서 phase one 분양을 할 때 정말 여기에 줄이 정말 길었었거든요. 이렇게 sales center 들어가는 줄이 길었었는데 미리 저하고 계속해서 소통을 해오셨던 고객분들께서 빠르게 좋은 유닛을 더, 어, 확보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을 보시고 two bedroom 콘도에서 좀 자녀들이 자라고 그러면서 좀 넓은 townhome으로 이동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팔십만 불 중반대부터 가격이 시작된다고 하니까요. 이쪽 Provenance townhome도 좀 어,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제가 어, 여기 직접 나왔으니까요, 여기 좀 둘러보면서 좀 설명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로이드 하이웨이를 이렇게 따라서 위쪽으로도 townhome이 있고요. 위쪽으로도 부지가 이어지는데 이 안쪽으로 어, 파사데나 플레이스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부지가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프로비넌스는요, 앞에서도 살짝 언급을 해드렸던 것처럼 townhome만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commercial도 예정이 되어 있어요. 이 단지 내에. 그래서 이 제가 지금 있는 이 부지 안쪽, 그래서 로이드 하이웨이와 나란히 있는 이쪽이 바로 그 commercial이 들어올 계획 중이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따라오시면 이어서 이쪽 안쪽으로는 또 클럽하우스, 야외 수영장을 갖춘 클럽하우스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이쪽 메이플리지 지역은요, 사실 여러분 어, 위치적인 장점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레저 활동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곳이잖아요. 어, 뭐 골프도 즐기실 수 있고 가까운 곳에서 낚시 즐기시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 잘 알겠지만, 잘 아시겠지만 그 골든 이어스 Provincial 파크도 가깝고요. 어, 그런 면에서 정말 어, 많은 분들이 그 선호하고 계신 지역 중에 하나고, 자연환경만 잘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편의적인 요소들도 어, 좋습니다. 일단 이 지역에서 지금 한인마트를 좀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인마트는 멀어서 좀 그렇지 않을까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매일 한인마트를 가시는 게 아니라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로 포트 코퀴틀람 쪽에 H마트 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남쪽으로는 한 이십 분 정도 가시면은 또, 어, 랭리 쪽에 있는 한남마트 또, 또 H마트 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 집 앞에는요, 한 차로 삼 분 거리에 세이브온푸드 월마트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의적인 것들은 크게 저는, 어, 우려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막 growing family라서 아이들이 막 커가고 있는데 two bed 콘도, three bed 콘도 좀 답답하실 때는 이렇게 타운하우스를 좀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계속 걷고 있는 이 방향에서, 어, 지금 우측으로 이제 클럽하우스가 들어올 건데요. 클럽하우스에는 뭐 피트니스 센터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 뭐 게임 룸도 있을 거고요. 어, 그리고 야외 수영장이 있다는 점, 무엇보다 그 점이 굉장히 많은, 어, 부모님들한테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수영장이 단지 내에 있다는 점 상당히 메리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 이제 왼쪽이네요. 왼쪽 편으로는 이제, 어, The Provenance 조금 전 말씀드린 그 클럽하우스가 이런 모습으로 이 안쪽 부지에 자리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클럽하우스는, 어, 이 Provenance 타운홈 사우스 부지 안에 있기 때문에, 어, 클럽하우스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클럽, 어, 가깝게, 어, 자리하기 때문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또 한 가지, 어, 이 프로비넌스에서 또 마음에 드는 점은 이 단지 내에 또 공원이, 어, 조성이 됩니다. 아주 큰 공원은 아니겠지만 저쪽으로 지금 보시면은 Future Location of City Park라고 되어 있죠. 네, 저 자리가 지금, 어, 공원 단지 내에 푸른 공간, 녹지 공간이 될 만한 그런 공원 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양할 이, 어, townhome은 어디에 위치하느냐? 어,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이곳은 지금, 어, 작년에 분양을 한, 어, Provenance South에서 Phase one에 해당하는 지금 자리이고요. 거기보다 조금 더 남쪽으로, 어, 되는 곳으로 이제 곧 이제 분양을 앞둔 townhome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갑자기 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여러분 좀, 어, 이 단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어, 그리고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 중반기에 townhome을 입주하실 수 있고, 그리고 가격대가 팔십만 불 중반이면은 저는, 어, 이제, 어, 좀 붐비는 도심 지역의 two bed 타운, 어, 정도의 가격이잖아요. Two bed도 사실 구십만 불, 백만 불 이렇게 분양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어찌 됐건, 어, 좀 뭐 번합이라던가 이쪽에 뭐 도심에서 너무 이제 아이들을 키우시면서 좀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좀, 어, 리조트 형태의 클럽하우스와 수영장을 갖춘, 네, 그리고 레저 활동 즐기실 수 있고 주변으로 학교도 가까운 이 메이플 리지의 Provenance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어, 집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